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쳤는데 이것이 휴거와 대환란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우리가 보는 겁니다. 만약에 여기까지 전부 다 러시아와 동맹이 된다 그러면 아무도 러시아를 방해하지 못하는 겁니다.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서방 세계에 들어간다고 하면 러시아가 내려올 때 석방을 위협하게 됩니다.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를 제거해야 됩니까? 안 해야 됩니까? 해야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는 겁니다. 지금의 전쟁은 그 여건을 조성하는 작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것이고, 작전이 완료되면 터키나 다른 나라들에게 아마 외교적 수단을 하든지 뭘 하든지 동맹을 맺어서 또 다른 뭔가 행동이 나오면 진짜 가까운 겁니다. 이것이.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. 왜 러시아가 공격하느냐? 우크라이나에는 동성애자들이 있고 뭐 카발의 본거지가 거기고 과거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한 나라였고, 그렇지만 그 모든 배후에는 마귀적인 영들이 있는 것이고 이것이 이스라엘을 지도상에서 없애려는 적그리스도의 계략이 또한 들어있는 겁니다. 러시아는 메섹과 투발이라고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고 그 나라가 나중에는 이스라엘을 공격할 부대의 책임자입니다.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유심히 살펴보는 겁니다.